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제주도에 갑오징어를 잡으러 와 있는데요. 지금 브롤스타즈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아주 심각한 버그가 있다고 해서 지금 낚시 가기 직전에 숙소에서 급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립니다. 우선 어떤 버그인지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타라의 분신이 계속해서 소환이 되고 그 분신의 체력과 공격력이 엄청 센 걸로들 대부분 알고 계실 건데요. 타라만 되는 게 아니고 다른 brawler도 됩니다. 어떤 조건으로 발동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다른 brawler는 또 어떤 게 되는지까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먼저 타라 먼저 보여드릴게요. 타라를 눌러서 체험에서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인게임에서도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점수 푸싱을 한다거나 이럴 때 랭킹에도 영향을 줘서 매우 심각한 버그거든요. 아마 긴급 패치가 되지 않을까 돼요. 생각이 돼요. 자, 우선 조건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가젯 중에 분신이 있는 brawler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 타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분신이 있고 가젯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서 타라가 분신이 있을 때 죽으면 됩니다. 자, 제가, 제가 죽을 때쯤에 맞춰서 가젯을 눌러서 분신을 쓸게요. 하나, 둘, 자, 이렇게 죽었죠? 이렇게 죽은 상태에서 이 분신들이 다 제거가 된 다음에 지금 제거가 다 됐죠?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새로운 분신이 나옵니다. 지금 사천이백짜리 전혀 새로운 분신이 하나 생겼죠? 이게 지금 버그로 생긴 거예요. 원래는 그 타라의 블랙 포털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 체력이 적고요. 그리고 가젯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천이백인가? 아까 보셨죠? 그거밖에 되지 않습니다. 게다가 지금 제가 스타파워도 힐링 스파를 들고 왔거든요. 자, 그럼 여기에서 궁극을 쓰게 되면은 이렇게 이천사백짜리 힐링 스파 보이시죠? 지금 저 사천이백짜리가 버그로 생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요. 이 중에 또 되는 brawler가 있지 않을까 제가 열심히 한번 찾아봤어요. 모든 brawler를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이 중에 되는 게 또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비인데요. 자, 비 같은 경우에도 버그 보여드리겠습니다. 발동 조건은 똑같아요. 먼저 가젯을 써놓고 그 다음 비가 본체가 죽습니다. 아까 타라와 똑같은 방식입니다. 이렇게 죽고 비가 되살아날 때까지 저 가젯이 없어지면 안 돼요. 비가 이제 되살아났죠? 그럼 저 가젯을 없애야 되는데 지금 뭐 적이 없으니까 체험이라서 여기다가 다시 이렇게 딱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제 저 가젯이 없어지게 되면은 비 옆에 이렇게 계속해서 가젯이 생깁니다. 지금 가, 제가 가젯을 누르지 않았어요. 보시면은 아까 가젯을 두 번 썼기 때문에 가젯이 한 번 남아 있는 게 보이죠? 근데 지금 이 꿀벌통은 세 개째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꿀벌통이 또 없어지더라도 제 비 주위로 또 계속해서 생깁니다. 죽지만 않으면은. 이제 이 버그 같은 경우에는 발동 캔슬 조건이 있는데 타라도 그렇고 비도 그렇고 이 버그가 발동된 상태에서 죽게 되면은 버그가 리셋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버그 발동 조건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 인게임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적을 죽인, 그러니까 제가 가젯을 쓴 다음 죽어야 되니까 죽어도 게임에 영향을 주지 않는 바운티를 골랐고요. 우선 가젯으로도 활용 가능하기는 한데 가젯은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사라지니까 시간 제한이 없이 오랫동안 남아있는 이 스타파워를 이용해서 좀 버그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궁극을 좀 채울게요. 자, 여기에서 체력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자, 여기에서 때리고, 아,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만 때리자, 포코야. 오케이. 자, 채웠죠? 그 다음 여기에서 궁극을 써서, 자, 분신술, 이 소환물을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제가 죽습니다. 자, 저 이렇게 죽어요. 그 다음에, 어, 내 소환물 아직 끝나면 안 되는데? 자, 소환물이 죽었는지 어땠는지 모르겠는데, 자, 가젯을 한번 쓰겠습니다. 그럼 가젯이 가서 다 죽게 되면은 이제부터 제 주위에 조그만한 이렇게 사천이백짜리 어, 분신이 생깁니다. 저게 엄청나게 센 게 지금 이거 미스터 피가 뭐 궁극을 한 두 마리 쓴 거랑 같은 효과거든요. 자, 이제 계속해서 제가 죽지만 않으면은 이렇게 새끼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아, 아, 죽었다. 자, 근데 이제 이 버그의 캔슬 조건, 제가 방금 죽었죠. 죽으면은, 어, 뭐야, 계속 나오네? 어, 죽어도 계속 나오는구나. 아, 나 이거 죽으면은 캔슬 되는 줄 알았더니 그냥 이거 버그 발동만 시켜놓으면 개사기 뽁구사기였네. 자, 이거 지금 대박입니다. 계속해서 생기는 거 보이시죠? 지금 새끼들 계속 생겨요. 이러면은 저 새끼가 제 몸빵을 해주기 때문에 저는, 자, 또, 또 새끼 나와라. 어, 나왔지, 나왔지. 아, 죽어버렸네. 자, 이제 두 번 죽었는데 또 새끼 나오나? 어, 새끼 욕 아니에요. 제 분신 새끼 보고 새끼라 그런 거예요. 어, 이제 안 나온다. 자, 이렇게 죽으면은 캔슬이 됩니다. 아까는 어떤 조건인지 모르겠는데 좀 우연하게 뭐 조건이 안 맞아서 분신이 계속 남아있었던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방금 게임에서 쌉초보도 B로 버그를 썼다고 하거든요. 저희가 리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리플 중간쯤부터 가젯이 뭐 계속해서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쌉초보 화면으로 맞춰놓고 쌉초보가 가젯을 썼죠. 그 상태에서 그냥 죽습니다. 자, 보시면은 죽었죠. 그리고 아직 가젯을 부시지 않았는데 쌉초보가 나온 상태에서 가젯이 부서졌죠. 자, 지금 버그 발동돼서 지금 쌉초보가 한 개 썼습니다. 만약에 가젯을 썼다면 지금 가젯이 하나밖에 안 남은 상황인 거예요. 자, 시간이 지나서 또 생겼죠. 세 개 나왔어요. 자, 만약에 이게 가젯이었다면 이제 더 이상 이게 안 나오겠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지금 가젯을 쓴 게 아니라는 표현을 해주는 거고, 자, 이거 땡, 땡겨 오겠죠, 밑으로? 그래서 아마 유인을 해갖고 저거를 없앨 거예요. 근데 또 생기면은 지금 벌꿀통이 네 개째 생기는 거기 때문에 버그가 확실하게 발동한 겁니다. 자, 지금 쌉초보가 유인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거. 자, 벌꿀통 제거됐죠? 자, 근데 또, 또 생기면은, 생기면 네 개째죠. 가젯이 네 개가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벌꿀통이 지금 네 번이 생겼습니다. 이게 버그를 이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고, 죽고 나면은 버그 발동이 이렇게 멈춥니다. 자, 이렇게 멈춰요. 그래서 뭐 버그 같은 경우에는 타라를 쓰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계속해서 앞에 몸빵이 생기니까. 물론 이 비 같은 경우에도 근접이 접근할 때마다 계속해서 이렇게 느리게 하는 영역을 만들기 때문에 아주 개사기 뽁구사기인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오늘 제가 버그 발동하는 조건 그리고 되는 brawler 알려드렸는데요. 어, 제가 서울에 도착해서 좀 더 퀄리티 있게 영상 올리도록 하고, 저는 그럼 또 낚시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